청소년 진로 콘서트가 운영됐습니다. 2019년 청소년 구정평가단 위촉식이 개최됐습니다. 꿈이 있기에 반짝반짝 빛나는 청소년들. 청소년들이 꿈에 한 발짝 다가설 수 있도록 진로 콘서트가 운영됐는데요. 그 현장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지난 13일 해누리타운 해누리홀에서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청소년 진로 콘서트가 운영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항공 관련 직업을 꿈꾸는 청소년들을 위해 항공산업의 진로 세계를 탐색하고 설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특히 조종사, 정비사, 승무원 등 현직 직업인들이 직접 멘토링에 참여해 더욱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양천구는 청소년들이 관심을 두는 진로에 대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하여 꿈과 미래를 응원할 것입니다. 지난 13일 양천구청 공감기획실에서 청소년 구정평가단 위촉식을 개최했습니다. 양천구 내 초중고등학생으로 구성된 청소년 구정평가단은 구의 변화와 발전을 위한 아이디어를 제안하는 활동을 하는데요. 이번 위촉식은 청소년 구정평가단에게 위촉장을 수여하는 일부와 양천 생활안전체험교육관에서 안전교육에 참여하는 2부로 나뉘어 진행됐습니다. 양천구 청소년 구정평가단의 적극적인 활동을 통해 구정이 한 걸음 더 발전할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양천구에서는 생애 주기별 맞춤형 산림치유 프로그램인 태교숲, 실버숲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오는 8월 30일까지 모집 예정이며 자세한 내용은 양천구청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확인 가능하오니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카드뉴스를 끝으로 양천 주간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